시작!
저희는 많이 많이 더워지기 전에 6시에 일어나서 선크림만 바르고 밖에 나왔습니다. 어제 잘 못 보여드린 수영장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어요. 이 수영장이 길이가 250m. 대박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사건이에요. 이거 선글라스 아니었대요. <laughs>
이거는 선글라스 기능이 안 되네. 나는 선글라스가 아니지만 다른 사람들은 선글라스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맞아. <laughs>
그럼 됐지.
나 그 끝부분에서 사진 찍고 싶어, 여러분들. 저희는 저쪽에 자리를 잡을까요? 데려갈 거야?
간다.
도저 도저. 오빠 티 입고 가면 어떡해?
어?
티 입고 갈 거야?
아, 맞다. 시원한데?
그래?
어, 어제 같지 않아?
시간마다 다른가? 살짝. 살짝. 오, 차가운데? 저희는 수영장을 다녀오고 지금 방에 돌아왔습니다. 어제 잘 안 보였던 방에서의 풍경을 조심 먹으러.
둘째 날입니다.
예?
어디 가십니까?
ご飯食べに行く.
조식 먹으러 갑니다.
오, 좋네, 오빠. 자동 번역기 해줘. 皆さん、ここは
여러분, 여기는
シェラトングランドホテルです。
쉐라톤 그랜드 호텔 리조트입니다.
今日の天気は快晴。すごく暑いです。
오늘의 날씨는 타이세가 뭐야?
快晴。 엄청
엄청 맑습니다.
맑다고. Yeah? 30. <laughs> 피카 초이스. 나는 이 치즈를 엄청 좋아해. 요거. 카맘베르 치즈.
맛있는 것만.
수영이랑 뷔페 제일 기대됐어.
나는 이런 해외 호텔 오면 무조건 주식.
응, 나도. 것 같아. 대박. 오. 어,
꽤 있네.
어.
코코넛. 오.
오케이.
Pretty, pretty.
<laughs> 예약을 안 하고 왔는데 그냥 탈 수 있나 봐요. 안 이상해요?
かわいい.
선글라스도 껴?
응.
<laughs> 이거는 좀 오버 아닌가요?
멋있어, 멋있어.
타러 갑니다. 우리의 보트야? 어, 의자가 있네. 바이.
아.
우와.
<laughs>
이렇게 출발.
재밌어.
<laughs>
신난 관광객.
완전 관광객.
평화롭다.
와, 근데 나 마스크 밑에 땀 엄청 나.
나도.
<laughs> 해주고 계십니다. 저희는 40분 코스입니다. 여기는 그 코코넛 보트를 하는 업체가 하나가 아니라 몇 군데 있는 것 같아요.
엄청난.
응, 회사가. 가격도 다르고 약간 그 디스카운트도 마음대로 <laughs> 하시면 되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이게 코코넛이래요. 우와. 와, 한 바퀴. <laughs> 관광객 분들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를 보시고 그 나라의 노래를 불러주세요. 가고 싶었던 카페가 닫았어요. 여기 갈래?
응.
여기 갈래 아니면?
여기는 음식점 같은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베트남 커피입니다. 몇 시간 만이지? 한 3, 4시간?
응, 3시간.
아침에 마셨는데. <gasps> 드디어.
이제 사람들이 보통 4시
Coffee?
커피? How about coffee?
<laughs> 우리 영어 실력 어떡하냐고. <laughs>
마사지 받기 전에 식당을 가는데
일본어랑 한국어가 없는 현지의 밥집을 그냥 찾고 있어요.
진짜 현지. 응.
여기 진짜 현지 느낌이 나죠? 가보자. 와우! 빵! 진짜. 와, 이건 짠! 진짜 시원해.
음.
카우랑 고수 엄청 많이 들어가서 좋아. 이게 치킨 라이스. 아마 간이 올라갔어요. 어제랑 살짝 색깔이 달라. 이거는 안 시원해. 근데 맛있어. 자연의 맛이야. 자기 싫어하지?
뭐야 이게?
코코넛. OS랑 OS 그 내가 사는 거 있잖아. 술 마시고 다음날에 화장실 가는 거. 그거랑 좀 비슷해.
살짝 그런 맛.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뭔가 곤약 같지 않아, 면이? 우동이 아니라? 어제 호텔에서 먹은 건 좀 더 우동 같은 느낌이었고, 근데 이게 현지의 맛일 거 아니야.
볶음 우동 같은 느낌이었는데. 그니까. 맛, 소스는 똑같아.
잠깐, 뭔데요 이거?
내장 같지 않나? 그러니까 뇌 그런 건가?
알탕 약간 그런
뇌? 한번 드셔보시.
누구의 뇌?
닭의 뇌.
어떤?
맛있는데?
무슨 내장이야? 내장 맞아?
그냥 양념이 돼 있어. 좀 짠맛. 맛있어. 이상한 맛 안 나. 냄새 안 나.
베트남 음식이 잘 맞는 걸로.
리얼. 아오자이 입었어요. 커플룩. <laughs> 처음 입어보는데 예쁘다.
귀여워.
여기서 어두워질 때까지 조금 쉬려고요. 뭐 마실 거야?
여기가 타이거의 나라 아닌가?
타이거 그럴걸? 베트남 맥주 시켰습니다. 스프링 롤. 사진 찍고 싶어. 이제 무슨 배였지 이름?
소원배.
소원배 타러 갑니다.
소원배를 타러 갑니다. 뭐 바로 가?
이 배를 타러 갑니다. 와, 저는 3년 전에 왔을 때는, 한 4년 전에 왔을 때 못 탔는데.
네, 알았다. 소원배라 그래서. 오, 뭐야.
이거?
소원배라서.
소원!
소원. 내가 이.
소원배구나. 한국말이었구나.
그래서 이걸 내 생각에는 불이 안 꺼지면 소원이 이루어지는.
아, 그런 거야?
배를 타면서도 소원이 안 꺼지게
아, 아니면 소원을 빌고 여기에 보내는 거 아니야? 강에?
그런가? 그러게, 또 떠있네. 아니, 알려주지, 사올걸.
그러게. 이거를 해야 소원 배잖아. 우리는 그냥, 우리 그냥 배.
그냥 배. 불이 초록색이라서 우리가 살짝 배를 잘못 골랐다.
우리는 그거 초록색 슈렉 같은 느낌? 오빠 완전 슈렉처럼 나와. 저희도 드디어 랜턴을 주시나봐요. <gasps> Thank you. 와. 무슨 소원 빌 거야?
비밀입니다.
그냥 평범하게.
나는 평범한 그냥 행복함이 좋아. 와, 안녕.
잘 가. 내 소원아.
보내겠습니다. 우리 행복하게 만들어주세요.
잘 가.
잘 가. 우와. 내 조명이 예쁘게 안 나와.
저희는 지금 호텔에 있는 바에 가려고 나왔습니다.
하는 거 맞아?
13시.
어? 어두운데?
여기.
<laughs> 진짜야? 바가 안 열렸고 저희는 방에 가가지고 차라리 룸 서비스로.
룸서비스로 한 두세 잔을 먼저 시켜서 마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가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지금 룸 서비스도 안 돼가지고 <laughs> 다 안 돼가지고 그래서 그 그랩이라고 그 베트남에서 쓰는 어플이 있는데 그 택시 어플이 있는데 배달도 되더라고요.
안 돼.
그래서 마지막 희망으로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주문을 해보고 있어요.
모르겠네. 아니네. 이거 사이공, 사이공. 사이공 두 개.
유명한 거야?
아니, 사이공이라는 말이 좀 이쪽 말이니까.
그래. 저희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성공.
현지 배달 어플로 맥주를 시켰습니다. 칵테일을 마시지는 못하지만 처음 보는 맥주 브랜드들. 하노이 맥주. 이거는 사이곤. 사이곤이 무슨 뜻일까?
사이공.
뭔가 많이 들어봤는데? 이거는 후다? 골드? 근데 맥주가 엄청 미지근할 것 같아요. 좀.
사이공이 호치민의 전 이름이래.
아, 진짜? 안주 이것만 시켰어요. 이건 뭘까? 소고기 육포. 자, 저희는 베트남 현지 맥주 리뷰를 <laughs> 해볼 거예요. <laughs> 어? 우리 컵 3개 해가지고 이렇게 비교하고 싶지 않아? 어? 다 색깔이 달라.
그러게. 평소에 맥주를 좋아하시나요?
저요? 저는 그것만 마셔요. 나머지?
스텔라? 아닌데.
아니, 내가 제일 좋아하는.
블랑?
맞아요. 저는 블랑 좋아해요.
먼저.
저는 후다부터 마셔보겠습니다. 오! 내가 맥주를 많이 몰라서 리뷰를 <laughs> 못하겠어. 어? 근데 뭔가 가볍게 넘어가는데?
그치?
에일이네.
에이.
잠깐만. 이거 물로 입 한번 헹궈.
그렇게 열심히 한다고?
원래 그런 거 하는 거야.
아니, 우리 리뷰를 못했잖아. 근데 이거 약간 싱겁지? 그냥 싱거운 맥주 아니야?
약간 카스. 약간 카스 느낌.
두 번째 사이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가 좋아하는 싱거운 맥주. 과일 향이 나면 더 좋은데. 뭔가 약간 마신 순간에 견과류 맛 나.
달라? 견과류.
입에 넘어가는 순간.
이건 라거야.
이것보다는 이게 좀 더 일반 맥주 맛이고 이건 살짝 뭔가 향이 있지.
이게 그런 맛이잖아. 칭따오 같은 맛.
그렇대요.
하노이, 하노이.
마지막에 이거예요. 하노이. 나 이게 제일 기대돼. 자, 가볼게요. 오, 뭐야? 엄청 싱거워. 이것보다도. 이것도 많이 싱거운데 이것보다 싱거워.
뭐야?
그치?
이건 진짜 물, 진짜 물.
물 같아, 물 같아요.
근데 우리가 좀 그런 게 있어. <clears throat> 얼음을 넣고 미지근한 맥주를 넣어서 지금 얼음 다 녹고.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이거는 그랬다고 쳐도 되게 미지근해.
맞아.
아, 미지근한 게 아니라 되게 맥맛.
싱거워. 물 같아.
근데 이거는 조금 보리차보다 약해.
오. 근데 나는 진한 맥주를 못 마셔서 거의 별로 안 좋아해서 이런 싱거운 거 좋아.
그럼 자기가 이거 마시고
근데 나는 사이공보다 나는 이게 좋아.
난 사이공.
난 1, 2, 3.
1, 2, 3.
벌써 지금 몇 시지? 11시 22분이야. 빨리 마시고 자야겠다.
자고 내일도 재밌게 놀아봅시다.
좋아. 많이 먹고 많이 놀자.